Well, it's Benjamin Franklin, bro, you know that. Oh, it's very outdated, bro, that. It's it's look uh, 뭔가 이거 달라진 거 보이죠? 이게 업데이트를 잘하네, 생각보다. 업데이트를 잘해. 여기 일단 여기서 해야 할 거는 일단 첫 번째, 아, 앉아서 쉬는 것도 있고, 여기서 이제 그림 이거 든 다음에 그림 해가지고 돈 벌 수 있다고 들었는데, 이거 리듬에 맞춰서 탁, 아, 좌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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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 좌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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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ft 클릭. 짜잔. 돈도 얻고 경험치도 얻고 그림도 그릴 수 있고, 이거 너벌떼기 이거 이거 운영해가지고 여기 세탁실에다가 이거 돌려놓으면 이제 어 여기에 사용할 수 있어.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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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에 안에 안에. 오, 이백 원 개꿀. 여기 빗자루 이게 들어가지고 어디야? 면도기야? 어, 면도기로 돼 있네. 이거 E로 꾹 눌러서 닦으면 돈 벌 수 있다. 이렇게 돈을 벌 수 있어. 다음은 이제 그냥 쓰레기 뒤지기. 그냥 여기서 쓰레기 뒤지면 돼. 여기서 랜덤으로 돈도 주고, 어, 랜덤으로 돈도 준다 이 말이지. 여기 가끔 칼도 나오고.
Вот попробовал.
오케이, 돈 얌이 얻었고, 이제 또 할 건 여기서 피아노 치기.
Désolé.
아, 나 이런 거 모르고. 다음 또 뭘 할 수 있더라? 아, 맞다 맞다. 뚫어뻥 뚫어뻥. 화장실에서 뚫어뻥도 할 수 있어. 뭐야, 어디 갔어? 어? 뭐지? 뚫어뻥 업데이트 돼서 이거 화장실이 없어졌나? 히트맨이라고 여기서 이제 얘한테 목표물 잡으면 얘 확인해. 얘 개꿀이거든? 얘 죽이면 되는 거야. 보여줄게. 내가 걔 어떻게 죽이는지. 타겟을 잘 봐야 돼. 타겟을. 환자였고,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Hey yo, what's on my target, bro? <clears throat> Okay, got it. 타겟을 찾으면 되거든? 건너뛰기 하면은 그냥 건너뛰는 거. 폐기는 폐, 우편물 해체. 어, 웬만하면 죄수가 쉽거든? 환자, 환자가 잡기 쉬워. 얘 확인. 이제 한번 찾아보자. 나침반을 따라가면 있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Hello, my target. <clears throat> What's up, my target? You're my target, bro. Got it. Got it, got it, got it.
노래하는 데가 생겼어. I feel good. 어, 뭐야? I feel good. 뭐야, 이거 왜 안 되냐? 에이, 뭐 이런 것도 있고. 일단 일단 돈 버는 거 제일 쉬운 방법. Kill them. Kill them. 그러면 돈을 무조건 쉽게 벌 수 있다. 나는 아, 돈도 벌고 이제 가스 마스크도 꺼. 어, 어, 아. 근데 이제 목숨을 걸어야 했다. 거든? Disguise. 이거 한번 해보자. 되나? 어, 야, 이거 원래 업데이트 되기 전에는 나가가지고 진짜 힘들게 이거 갈아입었는데 이제 여기서 편안하게 갈아입을 수 있네. 아, 이런 좋은 점. 이건 또 좋다. 아, 그리고 이거 의자. 이 의자 들고 할 수 있거든? 이거 던지는 거야. 잠깐만 기다려봐. 아, 나한테 좋은 아이디어 있음. 에이, 에이, 고조, 에이, 에이, city, city, bro, city, bro. City, city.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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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key, 에이, 몽, 에이, 손오공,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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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ity, city, bro, city. Sit, sit, sit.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의자를 들어가지고 할 수 있거든. 이제 이걸로 애 데리고 가면서 던질 수도 있어. 에라이! 그리고 애 맞추면 기절 cool time. What, what are you doing? 오케이, thank you. 아, 그리고 이렇게 밖에 나와가지고 여기도 바뀌었거든. 이게 호짜. 어, yo, what's up, my cutie? 그리고 아, 어, yo, 아! Yo, what's up, cutie? 여기 gym도 있고 헬스장. 여기 체육관이거든. 아, 아! Yo, what's up? Chill, bro. Chill, bro. 그리고 여기 가서 여기 사랑의 open door 한 다음에 Love is open door 한다. 아! Yo, cutie. 여기 음악도 나오고 스프레이 아, 일단 모르고 일단 여기 아! 아, 일단 계속 나가다 보면 <laughs> 아! Hey, it's one try. You don't do that. You tr- You gonna die. You gonna die. Hey, hey, hey. You gonna die. 어. 아, 아! 으이, 아! 아! You wanna die, bro? You wanna, you wanna die? 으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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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씨. 이렇게 카드키를 얻어가지고 밖으로 나갈 수 있다. 아, 참 좋지. 엘리베이터는 엘리베이터 키 가지고 있는 사람은 되거든. 근데 이거는 잘 모르겠다. 엘리베이터 이거 버튼 누를 수 있나? 에, 도난당한 엘리베이터 버튼이 최고인 것 같아. 근데 여기서 어떻게 나가냐? 방법이 있어. 다 방법이 있어 내한테. 한 명이라도. Thank you, bro. That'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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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가면 돼. 어, yo, what the? 어, yo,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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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not the, I'm a, I'm a doctor. I'm a doctor. I'm a doctor. Chill, chill. I'm a doctor. 어, 야, 상당히 잘못됐다. 어!
어, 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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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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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어. 이게 사기야. 이 목발이 개사기야 이거. 이거 랜, 랜덤이 아니라 고정된 자리에서 나오거든. 근데 이게 한 번 먹으면 나오는데 오래 걸려. 어, 요거 왔어? 뭐야 방금? 어, 으, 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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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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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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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야, 앞에 사람 있다. 앞에 사람 있다. 어, 어, you, 어, how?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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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loser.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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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I'm sorry, bro. 아! God damn it. 이렇게 아무튼 할 수 있다 이 말이야. 나가면은 총 오천, 뭐야? 오천 원을 주거든? 어, 뭐야? 어, 나가면 오천 원밖에 안 주기는 해. 근데 뭐 단기간에 빠르게 한다면은 뭐 오천 원 할 수 있지. 업데이트 끝. 바이바이.